안녕하세요. 당신의 리즈 시절을 돌려드리는 마이리즈스토리입니다. 저희 병원에 요새 좀 급격하게 늘어난 환자를 중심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저희 병원이 주말 지나고 월요일이라든가 빨간 날 지나고 그 다음 날이면은 유독 많이 오는 환자군들이 있어요. 방광염입니다. 방광염 때문에 아침에 소변 보는데 피가 나왔다 라든가 소변 보는데 잔뇨감이 너무 심했다, 배뇨통이 너무 심했다, 배도 아팠고 열도 났고 뭐 여러 가지 증상을 가지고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 검사를 돌리느라 굉장히 이제 직원들이 바빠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요번에 새로 알게 된 정보인데요. 방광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다가 보통 세균성이나 방광염이 심해지면은 저희가 병원에서 간단하게 보는 간이 검사가 있거든요. 거기에는 이제 염증, 단백질, 당, 그리고 혈뇨가 빠지는지 정도가 간단하게 먼저 나와요. 그거를 보고서 이제 대강의 상황을 파악을 한 다음에 이제 정식 소변 검사를, 분석 검사를 보내죠. 저희 남편하고 얘기를 좀 하다가 이제 저희 병원에 요새 방광염 환자가 많다 얘기를 했더니 저희 남편은 이제 또 비뇨의학과거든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주의사항을 이렇게 말을 해준 거죠. 이제 비뇨의학과로서 젊은 분들은 혈뇨가 나오면은 그냥 방광염이 치료되면서 저절로 낫는 수가 있지만 사십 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혈뇨가 나오는 순간 꼭 암 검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새롭게 좀 깨닫게 된 계기가 좀 있었습니다. 사십 세가 넘어가면은 방광암에 대한 경계심을 가져야겠구나라고 생각한 게 바로 얼마 전이었어요. 근데 요새 여름철이기도 하고 빨간 날이 좀 많아가지고 방광염 환자도 많아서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하는 간단한 프로토콜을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방광염 오면 우리 뭐 하지? 제일 먼저?
소변부터 받아와요.
그치.
네.
그런 다음에 뭐 해?
물 마시라고.
그렇지. 왜 마시라 그래?
<laughs> 방광이 이제 부풀려야지 <laughs> 잘 보이기 때문에 방광이. 응.
그렇지. 어, 좋아요. 전형적인 교과서적인 대답인데요. 소변을 먼저 받아서 일부는 저희가 이제 간이 검사를 돌리고 저희 병원 자체, 나머지는 받아다가 이제 검사실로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소변을 받기 때문에 방광은 비어 있겠죠. 근데 방광이 납작하게 딱 붙어 있으면은 초음파에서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환자들을 설득하는 것 중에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물을 다섯 컵만 드셔라.
음.
꼭 다섯 컵 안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못 드시겠다. 근데 방광이 부풀지 않으면은 애써서 초음파 검사까지 했는데 방광이 다 안 보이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다섯 잔을 꼭 드시라고 말씀을 하는데, 어, 토했어?
물을 다섯 잔을 다 드셨어요. 근데 아니요, 대기가 좀 있었거든요.
<laughs> 어, 어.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녀오시면 물 다섯 잔 또 드셔야 된다. 참아볼게요 하고 안 가셨어요. 근데 한 이, 삼 분 있다가 저 그냥 갔다 와서 다시 물 마실게요 <laughs> 이러고 다녀오셔서 물 그냥 총 열 잔 드셨어요.
아, 진짜? 아, 정말?
네.
방광은 사실은 말랑말랑한 물풍선 같은 조직이기 때문에 물을 채우지 않으면 그 표면이 잘 안 보여요. 근데 방광의 표면을 잘 봐야 되고, 방광 안에 깨끗하게 까만 물이 차 있는지 아니면 방광 세포가 깨져서 하얗게 날아다니는 세포가 있는지 그런 거 여부를 봐야 되거든요. 방광 벽 두께도 재야 되고 다른 종양이 있는지 뭐 피가 나고 있는지 벽이 얼마나 험한지 여부들을 보기 위해서 물을 꼭 마셔서 방광을 부풀려서 채운 다음에 방광 초음파를 봅니다. 그 과정에서 제일 힘든 게 이제 물 다섯 잔 마시는 게 제일 힘들죠. 방광이 잘 부풀어야지 고생하지 않고 초음파도 금방 끝나요. 그래서 좀 힘드시겠지만 물을 잘 드셔주시는 게 서로에게 좀 시간 절약도 되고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방광염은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많이 보고 헹궈줘야지 또 낫는 거기 때문에 치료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요실금도 방광염의 일종이에요?
그거 완전 다른 거야. 방광염은 이제 물주머니 자체가 헐어 터졌다고 생각을 하면은, 요실금은 물주머니를 빼는 배액관이 늘어져 버린 거야, 이렇게.
어,
그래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온오프가 돼야지, 이렇게 돼 있으면 잠겨서 소변이 안 나오다가 이렇게 내려가면 소변이 나가야 되잖아. 근데 요걸 받쳐주는 벽 자체가 헐거워져 버린 거지.
음,
그래서 늘 열려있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복압이 조금만 높아져도 소변이 조금만 차도 그냥 자동으로 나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맨날 그러잖아. 요실금 아예 너무 진행되면 그건 수술로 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으면은 요 요도를 받치고 있는 질강을 레이저 하시면 충분히 돌아오실 수 있다.
네.
그래서 엄청 만족하시잖아. 그래서 이제 요도를 받치는 질강을 이제 두껍게 해가지고 다시 요도를 받치는 방법이 있고, 이게 비수술적 레이저 치료지. 결국은 요실금은 한번 너무 늘어져 버리면은 수술로 걸어주는 수밖에 없어. 근데 수술로 걸어주면 문제가 뭐냐? 오 년에 한 번씩 다시 재수술을 해야 돼. 상업적으로 권하는 게 아니라 요실금 있다는 젊은 분들한테도 수술은 최대한 미루셔라, 비수술로 하실 수 있으면 해봐라 라고 하는 게 오 년에 한 번은 하셔야 돼.
음.
그리고 재수술, 세 번째 수술이 갈수록 만족도가 되게 낮아져. 그래서 내가 젊은 분들 너무 출산하자마자 요실금에 집착하시면서 막 수술하려는 분들은 일단 비수술로 해보자고 말리는 게, 수술을 한 번 하면은 결국 수술로 가는 수밖에 없고 오 년에 한 번씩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이야.
그, 음. 레이저도 질벽을 다 탄탄하게 해줘서 그러면은 그걸 받쳐주잖아요. 그럼 질필러도 위에까지는 안 들어가는데 옆에 해주는 것만으로도 받쳐줘요?
그 원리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게 지붕이 이렇게 있고 이게 요도가 있는 지붕이라고 생각을 해봐. 요 안에 이제 벽이, 벽이 이렇게 무너져 있다가 요 벽을 탄탄하게 세워주는 거야. 단단하게. 요렇게 쳐져 있는 질벽을 딱 당겨주는 거지.
음,
그래서 여기가 빤빤해지면은 좀 요실금이 덜해지지.
새는 게 덜하고. 음,
왜냐면 요도를 받쳐주는 벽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기 기둥을 세워주면, 이 기둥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렇게 늘어지겠지.
그죠.
그러면 질벽도 처지겠지. 그럼 요도도 처지겠지.